예수님께서 자신이 누구인지와 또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에 대한 그런 진리의 말씀들을 하시면서 유대인들과의 사이에 충돌이 생겼습니다. 유대인들은 예수님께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은 아브라함을 조상으로 한 순수혈통을 잃어버리고 혼혈이 되어서 유대인들의 경멸의 대상이 되었던 사마리아 사람 같은 사람입니다. 하나님께 버림받아서 마귀의 귀신의 노예가 된 귀신 들린 사람입니다. 라고 당신은 헛소리를 하고 있다고, 엉뚱한 이야기를 하고 있다고 이야기에 공격하는 겁니다. 이런 말들을 들으시고 예수님은 세 가지의 충격적인 말씀을 하십니다. 첫 번째는요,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나의 말을 지키는 사람은. 두 번째로, 너희의 조상 아브라함은 나의 날을 보고 기뻐하였다. 세 번째로, 나는 아브라함이 있던 때에도 그리고 지금도 존재하고 있는 나는 하나님이다. 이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다라는 걸 이야기하면 충격을 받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예수님에 대하여서 세 가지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첫째로, 예수님은 충격적으로 우리를 사랑하고 우리가 행복하기를 원하는 분이십니다. 빈말이 아니라 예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하신다는 약속을 진심으로 하셨고, 믿음으로 순종하여 기도할 때 그 기도에 응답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이 약속은 충격적인 거예요. 둘째로, 하나님을 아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찾고 만나서 알고 싶고 또 한 번 사는 인생을 정말 의미 있게 살 수 있는 진정한 목적을 발견하기를 원하고 우리가 구원의 길을 걷기를 원하면요, 우리 예수님을 만나야 됩니다. 내가 하나님을 알고 나는 하늘로부터 내려서 너희에게로 왔고, 내가 이 땅에 온 이유는 내가 온 곳으로 너희를 다시 인도하여서 데리고 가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분은 예수님밖에는 없습니다. 세 번째로, 예수님은 우리에게 영생을 주는 분이십니다. 어떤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우리의 죽음이 무의 존재가 되어서 다 끝나버리고 사라져버리는 종말이나 단절이 아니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우리 예수님은 충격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이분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분이시고, 그분의 이름으로 구하면 모든 것을 주시는 분이시고, 나를 위해서 목숨을 바치실 정도로 사랑하신 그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믿는 자들에게는 그 믿음을 통해 역사하셔서 상상할 수 없고 설명할 수 없는 그런 천국의 삶을 누리며 살아가게 하시는 예수님을 절대적으로 믿으셔서 종교생활이나 어떤 의무감이 아닌 무미건조한 신앙생활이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행복한 삶을 누리며 살아가는 귀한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